네, 저 내부의 문을 열자마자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정말 내부에서 풍기는 포스도 엄청납니다. 모든 송풍구와 손잡이와 스피커와 핸들에도 육각형의 모양이 적용이 돼 있고, 지금 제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버튼 모양들이 막 보여요. 너무너무 신기해요. 약간 게임에서 나올 법한 인터페이스가 눈앞에서 펼쳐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? 일단 너무너무 신기하고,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차체가 워낙 낮으니까 거의 바닥에 앉아있는 느낌이나 마찬가지인데, 굉장히 낮지만 그래도 최대치로 뒤에 recline 했을 때 이 정도는 기댈 수가 있어요. 앉았을 때 착좌감도 훨씬 더 딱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이 시트 자체가 주는 착좌감이 엄청 딱딱하진 않아요. 근데 주행을 하면 약간 딱딱한 바닥을 달리는 느낌은 나겠죠? 워낙 가까우니까.